트랜스? 뭐 간략하게 설명을 좀 해주실래요? 변압 수급용 변압 전력 수급용 변압 전류기?
아, 이 보통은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것은 우리가 보통 저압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좀 저압 계통인데 이거는 고압.
아, 이건
예. 뭐 2만 볼트 뭐 고압에 많이 쓰는 겁니다.
2만 볼트.
여기 보시면 22,900볼트.
그럼 일반인이 볼 기회는 별로 없겠네요.
그렇죠.
이런 전시 현장 아니면.
이런 거는 이런 관공서 이렇게 한전이라든지 이렇게 많이 들어가죠.
그럼 일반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건 이런 거겠네요.
그렇죠. 요거는 이제 산업용 자동화 설비에 많이 들어가는 것들.
예. 산업용. 예.
예.
아, 그럼 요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래요?
이게 이제 일반적으로 자동화 설비에 들어가는 건데요.
이게 역할이 뭐죠? 예, 자동화 설비에.
예, 이건 좀 트랜스포머.
예.
트랜스포머. 이제 저압, 뭐 예를 들면은 440에 220으로 다운시킨다던가 380에 220으로 다운시킬 때 쓰는 트랜스.
예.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말하는 도란스.
그렇죠. 예, 도란스입니다.
아, 근데 이제 산업용.
예. 예, 산업용 도란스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요거는 이제 noise cut trans.
예.
노이즈를 저감시키기를 목적으로 쓰는 트랜스포머.
근데 여기서 말하는 노이즈가 보통 우리가 이제 연구실에서 제가 뭘 측정할 때 뭐 signal to noise가 크다.
예. 예.
그럴 때 그 노이즈인가요?
예, 맞습니다. 예.
아, 근데 이게
우리가 보통 고압하고 저압으로 나눠지는데요.
예.
아니요, 고주파하고 저주파 쪽으로 나눠지는데, 고주파는 150kHz에서 30MHz 대역의 노이즈를 고주파 노이즈라고 그러는데, 그 고주파 노이즈는 이런 일반적인 노이즈 필터가 담당을 하는 거고, 요거는 저주파, 20kHz, 뭐 100kHz, 그러니까 150kHz 이하.
저주파요.
예.
아, 그렇구나. 아.
요거는 좀 SMPS, DC 전원 공급 장치.
예. 아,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AC로 들어오니까 DC로 변환해 주는 거.
그렇죠. 예, DC로 전환시키는, 예.
상당히 조그만 것도 있네.
예. 예, 10와트부터 저희 회사가 1500와트까지 만들고 있어요.
지금 저기 뭐야 AC보다 이제 그 가정에 DC가 들어갈 수 있게 하자 그런 얘기가 있는 걸로 아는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런 게 필요 없게 되는 거 아니에요?
예. 그렇죠. 이게 필요 없게 되겠죠. 그때 가서는. 예.
그러니까 그 테슬라가 옳았다 뭐 이런 얘기 하는 거잖아요.
이제 그런 데는 그런 게 있을 거 아니에요. 가정에는 보통 24V만 들어오는데 24V를 받아 또 12V로 필요로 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때는 DC-DC 컨버터를 또 별도로 출시를 해야 되겠죠.
아, 예.
트랜스가 마찬가지 뭐 380을 220 다운시키듯이 DC-DC 컨버터도 뭐 DC 24V를 12V 혹은 5V 뭐 많게는 뭐 48V 뭐 이런 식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예.
그때는 그때 가서 이제 또 새롭게 개발을 해야 되겠고.
아, 공장 본사는 어디 있어요?
저희는 천안에 있습니다.
천안?
천안에 있고 전국에 대리점이 한 50여 군데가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보통 설비하는 업체나 아니면 공장하고.
자동화 설비. 요즘은 저 핫한 게 반도체 설비.
예, 예. 반도체 설비.
예, 반도체 설비에 기본적으로 noise cut trans, 노이즈 필터.
예. 노이즈 필터.
예, 많이 들어가죠. 지금 노이즈 필터 같은 경우는 재고를 못 가져가요. 너무 많이 나가가지고.
그래요?
예.
그 반도체 설비가 그렇게 많은가요?
그만큼 시장이 커지고 있다는 거죠, 지금. 네.
그렇구나.
예.
상장했나요?
아, 저희들은 상장 안 상장을.
아, 아직 안 했어요.
예.
아, 전망이 밝은데?
예?
예, 전망이 밝아서.
전망은 저희가 밝은데 이제 우리 회장님 스타일이 그 상장을 하면은 외부 간섭을 많이 받으시니까 예, 그것 때문에 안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상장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렇지, 그렇지.
그렇다고 뭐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절연물 고압계 변류.